지혜의 삶. TV 화면을 통해 가끔 아프리카 야생동물들의 생활상을 볼 수 있다. 동물들의 살아남기 위한 생존 경쟁을 보고 있노라면 흥미롭다기보다는 때로는 처절하다는 생각까지 든다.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 인간들의 삶은 그렇지 않은가 하고 생각해본다. 그러나 인간들의 삶도 동물들의 삶과 다를 것이 없다. 열차를 타고 넓은 평원을 달려본다고 해보자. 이때에 논밭 저 멀리 있는 나무나 전주들이 하나둘씩 달리는 열차를 스치며 사라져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다. 첫 번째 전주가 스쳐 사라져가고 두 번째 전주가 사라져가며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전주가 스치며 사라져가고 있다. 이제 첫 번째, 두 번째의 전주는 이미 저 멀리에 가물거리며 보이지 않게 사라져가고 있고, 그럼에도 열차는 쉴 줄 모르고 달려가고 있다. 우리의 삶의 시간과 비교해본다. 5개월 전의 어느 날도 벌써 지나간 지 오래됐고, 4개월 전의 어느 날도 지나간 지 오래됐으며, 3개월 전, 2개월 전, 1개월 전의 날들도 모두 사라져 지나갔고, 어제의 시간도 조금 전의 시간도 쉴 사이 없이 우리를 스치며 사라져간다. 5개월 전, 4개월 전의 날들은 이미 아득히 기억에서도 멀어져 가고 있고, 이제 눈앞에 보이는 내일도 오늘처럼, 그리고 모레도 몇 개월 후의 날들도 1년 후의 날들도 우리를 스치며 뒤로 사라져 갈 것이다. 삶의 시간은 무서운 속도로 쉴 줄 모르고 달려오고 있으므로 결국 삶의 마지막 시간마저도 분명 우리 앞에 닥쳐올 것이며, 그러고는 곧바로 영원의 시간 속으로 사라져 보이지 않게 될 것이다. 생각해보자. 삶의 마지막 시간이 우리를 스쳐 지나갈 때에 지나치는 그 순간부터 현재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 부귀도 명예도 권세도 고통도 미움도 갈등도 그 어느 것들도 영원히 다시는 만날 수 없게 된다는 것을 생각해보자. 그렇다면 그것을 진정으로 깨닫고 느낄 수 있다면 세상 것 무엇 하나에 목숨 걸고 싸울 만한 의미가 있는지, 증오하며 다툴 만한 의미가 있는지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다. 아무런 의미가 없다. 적을 만들고 투쟁하며 원수를 만들 아무런 이유가 없다. 인간관계에서의 모든 갈등과 미움, 적을 만드는 일들이 한낱 바보스럽고 어리석은 일이며 스쳐 지나치는 순간부터 다시는 이 세상에서 영원히 볼 수 없고 만날 수 없는 것들이기에 참을 수 있고 이해할 수도 용서할 수도 있으며 아쉬워하고 아끼고 사랑하고 그리워해야만 할 대상들인데 그러지를 못한다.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고 깨달아야 한다. 투쟁을 위한 적을 만들고 원수를 만드는 일들이 아닌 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깨달아야 한다. 그것을 깨달을 수 있다면 우리는 나만을 위한 이기적 삶을 살 수 없고 적을 만들고 원수를 만드는 일을 할 수 없으며 아쉬워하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지 않을 수 없고 또한 현실에서 겪는 어떠한 갈등도 미움도 고통도 시련도 그 무엇들도 다 참고 견뎌낼 수 있다. 그것이 지혜의 삶이고 가치의 삶이다. 동물들과 같이 어리석고 바보스러운 이기적 삶을 살아가서는 안 될 것이다.